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마이바스의 미끄럼 방지 경량 슬리퍼는 가볍고 폭신하며 다양한 색상으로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착용감이 편안해 층간소음 걱정이 줄어들고 발에 잘 맞아 만족스럽습니다. 가격 대비 훌륭한 제품입니다. 4위입니다. 라이프란스 층간소음 EVA 슬리퍼는 부드럽고 폭신하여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디자인이 깔끔하고 색상도 예뻐 거실이나 사무실에서 잘 어울리며 가격도 저렴해 추천합니다. 층간소음 문제로 고민 중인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라이프서치 미끄럼 방지 쿠션 슬리퍼는 가볍고 편안한 착화감, 뛰어난 미끄럼 방지 기능으로 실내 생활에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다양한 색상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려 적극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저소음의 가벼운 EVA 슬리퍼는 편안한 착용감과 미끄럼 방지 기능이 뛰어나며 디자인도 심플하여 다양한 곳에서 활용하기 좋습니다. 가격도 저렴해 가성비가 정말 뛰어납니다. 1위입니다. 마이바스 미끄럼 방지 경량 슬리퍼는 다양한 컬러와 편안한 착용감으로 큰 만족을 줍니다. 층간소음도 걱정 없고 가벼워서 발도 편안해요. 가격도 착해 재구매 의사가 높습니다.